안녕 친구들, 다람쥐예요. 업데이트 미리 보기가 또 떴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공지사항 2.0.100 고스트헌터 업데이트 미리 보기. 안녕하세요, 고스트헌터 여러분, GM 신비예요. 그간 잘 지내셨나요? 어린이날 이벤트에 이어 가정의 달 이벤트로 많이 참여해 주셨네요. 이벤트도겠죠? 이번 가정의 달 이벤트 당첨자는 5월 31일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아직 응모하지 않은 헌터들이 있다면 다음 업데이트 일이 도래하기 전에 응모해보세요. 자, 그럼 다음 업데이트 내용을 하나씩 살펴볼까요? 신규 복귀 유저 환영! 헌터 여러분, 혹시 주변에 아직 고스트 헌터를 잘 모르는 친구들이 있나요? 아니면 헌터 활동을 잠시 접은 친구들이 있을까요? 조만간 큰 어둠이 몰려올 것 같아요. 더 많은 헌터들의 활동이 필요한 상황이에요. 다가올 거악을 막으려면 힘이 하나라도 더 필요한 상황이거든요. 새로운 헌터나 다시 돌아온 헌터들이 보다 적응을 쉽고 빠르게 할 수 있도록 이벤트를 하나 마련했어요. 어서와, 고스트 헌터는 처음이지? 고스트 헌터가 된 걸 환영해. 앞으로가 더 재밌을 거야. 자, 어떤 이벤트일까요? 자, 그리고 다시 만나 반가워. 설렁설렁 게임에도 풍성해지는 나의 도깨비 창고. 도깨비 창고에 아이템을 많이 주는 그런 이벤트인가 본데요. 자, 마련한 퀘스트를 완료해보면서 고스트 헌터에 슬슬 적응해보아요. 자, 지금 이 가운데 <laughs> 네, 가운데가 비어있죠. 여기 들어와 있어야 되는데 왜 비어있을까요? 자, 주변 친구들에게 홍보하는 센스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이제 신규 고스트네요. 이번에 추가될 고스트는 어떤 게 있을까요? 황금빛, 흡혈 좀비, 번개 추카파브라와 침묵의 지배자 그렌델이 추가돼요. 우리 다 봤죠? 그리고 또 추가될 고스트는 누굴까요? 추가될 고스트의 아이템을 살펴봅시다. 패치 기간 한정으로 번개 추파카브라를 제외한 나머지 고스트의 레벨을 10까지 올린 헌터들에게는 추가 보상이 있을 거예요. 포획에서 번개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되죠? 추파카브라를 제외한 나머지 고스트를 확인할 수 있어요. 혼자 하기에 신규 고스트의 스테이지가 추가되어 미니게임 행운의 바위에서도 신규 고스트를 만날 수 있어요. 자, 고스트 이벤트입니다. 조용히 해.
소리에 너무 민감한 그렌델. 근데 알고 보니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군요. 어떤 녀석이냐, 조용히 해. 그렌델이 화났다. 어서 조용히 시키자. 자, 고스트들을 조용히 시켜서 그렌델을 달래주자고요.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이번에 새로 추가되는 고스트 관련 이벤트가 하나 더 추가됩니다. 미리 보기는 여기까지. 이번에 추가될 신규 복귀 유저 이벤트 소식을 친구들에게 널리 알려주세요. 그럼 더 알찬 내용으로 헌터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 자, 이번에 이벤트가 복귀 유저, 신규 유저들에 대한 이벤트가 있고, 여기 새로운 고스트. 자, 그럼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다람쥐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